뭐지?
그 아무도 못 봤다.
아!
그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뭐가 재밌으려나?
점수는요? 그지 솔직히. 정글 뺏겼네. 아우씨, 안 보인다 했다.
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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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ok the lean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y.
반 정도 있대요.
왜요? 그거 왜 자살을 해? 어머, 얘네 뭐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운동 그런 거를 못 하니까 살은 계속 찌고 친구들도 못 만나고 그러니까 정신 건강에 안 좋대요.
아니 근데 그냥 쉬러 가는 건데 뭐 굳이.
다시 좀 가야겠어.
에? 이번에 뭘 해볼까? 한조?
죽으면은 영보물은 어디에 숨겼나? 이놈이 직접 들고 다닐 리가 없는데.
왜요? 왼쪽에.
어?
뭐지?
그 아무도 못 봤다.
아!
그 자, 틀은 그거가 됐다.
아, 아,
저는 봤습니다. 아이고, 여기쯤에서 죽으셨던데. 아이고야.
<laughs>
저거 유튜브 박제 각이다. 야.
이런 거 내가 안 올리죠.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제가 올릴게요.
어허, 그거 참.
130명의 구독자님 봐주실 거예요.
그러지 맙시다.
뒤에, 뒤에! 아! 아, 야, 잘했는데. 봤죠?
제목 뭐로 하지?
치로 이동해.
제목 한조 뛰다가 상 아싸.
다시
와, 좋다.
한조 좀 한다니까. 나 벌써 궁원. 왜 그래요, 진짜. 자살만 안 하면 잘한다고?
맞아요. 못하는
어?
사람한테 못한다고 하면 나쁜 거예요.
아.
용의 눈으로 봐라.
아싸. 뭐야, 뒤에 리퍼.
아이, 개.
한조님 리퍼 좀 잘라주세요. 아, 한조가 리퍼 안 잘라준다.
우와! 아! 왜 여기서 나타나?
한조가 리퍼 안 잘라준다.
자꾸 이상한 식으로 프레임 씌울래요?
별일 아니었어.
음성 남기면서?
<laughs> 어?
와, 진짜 못해먹겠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네.
아, 죽였다.
2층.
표를 남겼다.
없나? 어딨어요, 얘들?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 내가 좀. 맥클이 여기까지 와있어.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야, 뛰어. 오,
와! 숨을걸.
우리 한조 잘한다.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좀 이상하네. 아, 자꾸 뭐 당하는 기분인데?
이걸 밀었네?
그럼요. 내가 지금, 어? 극딜을 하고 있는데.
용의 눈.
라인 대가리! 나이스!
표를 남겼다.
야, 공 잘 넣.
안 가냐? 헤드, 헤드.
목표를 포착했다.
쟤 목표를 왜 이렇게 잘 나와?
또 목표.
어메, 어메, 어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쟤 좀 죽여봐요. 아, 방벽 극딜!
보이지 않는
영웅님, 일어나세요.
오, 나, 오! 한조 방금 뭐야? 헤드 어떻게 맞췄음?
나도 모름. 자, 도망감.
한조 핵이다. 님들 한조 핵임.
핵이라니 사람 재밌는 소리 하지 마세요.
사실 좋잖아요.
아니, 핵소리 듣는 건 좀 좋긴 한데.
뭐야?
어? 죄송합니다.
용의 눈으로 봐.
형님, 그거 빨리 채우십시오.
석양, 석양 도망가, 도망가.
한조 안에서, 용 안에서 석양 나오는 걸 보여줘.
비, 두비, 두비.
유유 와가체큐.
나 이거 딴 거 하지 말고 한조 하라고? 라라라라라라라라.
영웅님, 일어나세요.
우후. 어떻습니까, 한조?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뭐가 재밌으려나?
점수는요? 에? 한조 잘했잖아요, 그지? 솔직히. 수비는 개 두드려 패는 거 해야지. 개 두드려 패는 거. 정글 뺏겼네. 아우씨, 안 보인다 했다. 아, 한조 할게요 그냥. 이번에 한조로 해서 영상 뽑읍시다. <laughs>
진심으로 하신 말인가?
예? 예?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
진심으로 하시는 말인가?
왜요?
명예에는
나 그거 한다며.
좋은 생각이에요.
박제한다면서요. 잘하는 걸로 박제해야지. 초반 자살은 좀 미안하긴 한데, 미안하게 됐어요?
30초.
<laughs> 초반 자살은 좀 미안하게 됐는데.
<laughs> 과연.
물 온도 적당하던데 자살 어떻습니까? 저도 같이 할게요.
아니야, 그건 아니야.
4, 3.
자살한 거 빼고 올려야지.
용의 눈으로 봐라.
라인, 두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뭐야, 정크야, 뭐야? 아이고, 아파라. 피 좀. 오, 겐지!
용의 징표를 나
일러 잘랐다. 할 거 다 했다. 너무 힘들어.
나 한조 잘랐다. 아, 한조란다. 두피 잘랐다. 뭐야, 어떻게, 어디서 패는 거야, 자꾸. 뒤에 메이.
보이지 않는
겐지. 미쳤나, 이게. 어? 저, 미쳤다, 미쳤다. 아헤이. 어디 가세요? 왜 안 맞냐, 이거?
우리 기지의 메이. 저 쌍놈 새끼 내가 똑같이 참교육한다 쌍.
용의 눈으로
안 맞는다! 아이구야, 아이구야. 한조만 하라고? 계좌가 존못을 넘나드는 한조.
별일 아니었어.
극과 극, 극과 극 뭐 이런 건가? 와, 뭐야 이거! 괜찮아요. 자, 보세요.
내가 단념할 것 같나?
띵.
보이지 않는 것을
오, 뭐야? 아이, 우리 메이가 나 방해하는데요?
캐리하시면 안 되니까.
어? 메이가 나 방해해요. 자꾸 벽 가리고.
용의 눈으로 봐라.
아!
너무 Make it. 우리 한조 어디 갔어?
아이 미친. 내 용 날려먹었네?
제가
왜 견제해요?
제가 좋은 거 해드릴게요.
뭐야?
제가 궁 날려드릴게요. 헤드 다 때려.
어! 깜짝아 씨! 뒤에. 와, 못다. 나 호응 못하고 있다 지금. 얼었어요 뭐가? 아! 얘 개피인데 개피인데 나 죽는다. 어, 살았다. 안 죽어! 왜 안 죽어?
와우.
와! 미쳤다리! 아!
궁 다 뺐어.
애들 답답하죠 지금?
메이가 이렇게 재밌는 챔프였나?
처음부터 다시. 용의 징표를
아나 그 새끼 참 촐싹대면서 잘 돌아다니네. 호덜덜덜덜.
용의 눈으로 봐라.
용 있어요 용.
징표를 남겨.
어디 갔대? 뭘 뭐예요? 그냥 얼마나 하니까 쏘는 거지. 44초.
잘 보세요. 제 궁각.
오, 궁각? 궁 나이스 해보세요.
보이지 않는
<laughs> 걸렸다.
<laughs> 못됐다.
너무 좋아. 들어오지 마, 이 자식아.
못됐어. 잘 가자. 아무도 없네? 야야야야야야야.
용의 눈으로
아이! 욕심냈다. 재밌다, 한조. 근데 한조 에임이 너무 빨라. 아, 좀 낮출걸.
매일 비비기 시죠.
네. 2m 남았어. 무조건 비벼야 돼. 이거 하면 또 장기전됨. 하하하하. 왜 한조가 되셨냐고?
와, 캐리했다.
최고의.
아, 나 아니다. 아, 기대했는데 살짝. 여기서 추하게 죽어버리고? 저 이제 한조만 하라는데요?